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GPA 관리예요. 어, GPA 관리 다 알아요. 다 중요한 거 다 아시고 그게 한국말로 내신이죠. Grade Point Average, right? 이렇게 해서 자, 내신이라고 하는 건데 내신이 외국 학교 아니면 특히나 해외 학교, 그죠? 이렇게 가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모든 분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냐? 이것은 아무도 몰라요. 그죠? 저 자기 혼자서 지피에이도 관리를 하고 SAT 공부도 하고 토플 공부도 하고 얼마나 어렵겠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GPA 관리를 어떻게 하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피에이가 높으면 당연히 좋은 거죠. 그런데 어, 그거 아세요? 학교마다 요구하는 minimum의 지피에이가 있다는 거. 당연히 minimum의 지피에이보다도 훨씬 더 높는 게 합격 여부를 판가름하겠지만 그래도 그 minimum은 최소한 넘겨야 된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 보면은 진짜 GPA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내신 오 등급, 뭐 육 등급 이런 분들 대학교 가기 정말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GPA 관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어, 학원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런 멘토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는 수능 볼 거니까, 나는 에스에이티로 대학 갈 거니까 내신은 상관없어. 그냥 내신 손 놓겠어. 절대 안 되는 말씀이에요. 어느 한 곳이라도 절대로 포기하면 되지 않아요. 분명히 내신 준비도 해야 되고 뭐 외부 활동 extra curriculum도 해야 되고 뭐 진짜 봉사활동도 해야 되고 에스에이티도 준비해야 되고 할 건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이거를 어떻게 time management를 해가지고 잘 커리큘럼을 잘 만들어서 이거를 잘 좋은 점수를 아니면 best result를 만들 수 있다는 그분의 역량일 수 있고 아니면 멘토나 저희의 역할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학생마다 잘하는 과목이 있어요. 분명히. 어떤 학생은 수학을 잘하고요. 어떤 학생은 뭐 영어를 잘하고, 어떤 학생은 뭐 history를 잘하고. 자, 그러면은 진짜 모든 과목에 노력을 다 하셔야 돼요. 적어도 B 이상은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고등학교에서는 C는 나오면 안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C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세상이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그 경우에는 어, 내년에 좀 더 잘하시면 돼요. 오케이. 분명히 제가 그랬어요. 학교에서는, 그러니까 대학교에서는 한 학년만 보지 않아요. 전체의 학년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학년에는 좀 더 지피에이를 신경 쓰시면 돼요. 자, 지피에이라는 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굉장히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대학교에서 보는 입장이 SAT 점수는 한 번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이런 내신 관리는 학교를 얼마나 성실히 다녔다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피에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학교 생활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니면 얼마나 성실하게 학교를 다녔는지, 그건 뭐예요? 바로 지피에이거든요. 저희 이제이 플러스에서는요, 학교를 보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관리 또한 해드려요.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대학교를 갔어요. 그러면은, 어, 학생들이 적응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아니면은 지피에이가 잘 나오고 있는지 이 모든 과정을 저랑 얘기를 하면서, 저랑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학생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학생이 뭘 잘하는지, 그 학생이 어떤 사람인지 저는 굉장히 잘 보거든요. 그 학생에 대해서. 그리고 학생에 대한 믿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이 학원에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저는 공부하는 방법을 이렇게 일단 가르쳐드려요. 분명히 공부는 어느 어떤 부분은 자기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내신 관리, 지피에이는 굉장히 그런 면들이 중요하거든요. 자, 학교를 갔다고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스텝, 얼마나 지-, 좋은 지피에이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은 지피에이를 낼 수 있는지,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어떤 컨설턴트를 만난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학교만 보내주는 컨설턴트, 무관심한 컨설턴트, 아니면 그냥 돈만 밝히는 컨설턴트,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끝까지 책임지는 컨설턴트를 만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바이!